자, 우리가 이번 시간에 이제 게시사항하고 사무소 명칭 관련 사항을 공부할 건데, 등록증 게시 의무가 나와 있어요. 자, 우리가 중개업을 하기 위해서는 등록증이나 자격증을 보기 쉬운 곳에 게시하고 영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게시사항도 간혹가다 출제가 되고 있는데 한번 봐드릴게요. 자, 먼저 등록증 원본을 게시를 해야 됩니다. 등록증 원본입니다. 등록증 원본을 사무소 보기 쉬운 곳에 게시를 해야 되고, 법인의 분사무소는 신고 확인서가 있거든요. 이거 원본을 게시해야 돼요. 그래서 법인 같은 경우는 주된 사무소는 등록증 원본을 게시하고, 법인 등록증은 주된 사무소, 분사무소는 어차피 설치하면 신고 확인서를 내주거든요. 그러면 신고 확인서 원본을 게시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것은 뭐 등록증하고 비슷한 거죠. 그리고 이제 보수 실비 요율 및 한도액표 게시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고객들이 일단 보수하고 실비가 어느 정도 될까, 그 다음에 한도액은 얼마 될까, 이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걸 게시를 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개업공인중개사, 줄여서 개공, 소속공인중개사 소공, 이분들은 자격증이 있잖아요. 이 자격증 원본을 게시를 해야 됩니다. 개공이든 소공이든 자격증이 있잖아요. 그래서 개공 자격증 원본, 소속공인중개사 자격증 원본을 게시해야 돼요. 근데 가로 안에 해당하는 경우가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격증 있는 개공만 게시하라. 그러면 자격증 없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있습니까? 있다 이 말이에요. 누구? 중개인. 부칙 6조 2항에 규정된 개업공인 중개인 있잖아요. 중개인들은 자격증 게시하지 못한다 이 뜻입니다. 왜? 자격증이 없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소속공인중개사도 자격증 가지고 있잖아요. 자, 이것도 원본을 게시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보증설정 증명서류 게시해야 돼요. 왜? 고객들이 보험 얼마 들은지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제 중개업 하기 전에 보증설정 확인하라 그랬죠. 보험 들고 영업하라 그랬기 때문에 보증설정 증명서류 게시하고 영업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사업자 등록증을 게시를 해야 돼요. 사업자 등록증. 자, 이 5가지가 게시사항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등록증, 자격증, 보수 요율 및 한도액표, 보증설정 증명서류, 사업자 등록증 게시해야 되는데, 이것은 사무소 보기 쉬운 곳에 게시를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게시 의무 주체는 오로지 개업공인중개사입니다. 개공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여기서 주의할 것이 소속공인중개사 자격증도 게시하죠. 게시를 해야 되는데 이거 주체는 개공입니다. 그러니까 소속공인중개사부터 자격증 가져오라 해서 개공이 사무소에다가 게시를 해야 돼요. 게시 의무 주체는 개공입니다. 그러면 소속공인중개사 자격증이 게시가 되지 않았다. 그러면 100만 원 이하 과태료인데, 그럼 과태료 처분은 누가 받느냐? 개공이 과태료 받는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게시 의무 주체는 오로지 개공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게시가 안 됐다 그러면 과태료 부과되는 경우도 개공에게 부과되는 것이지 소속공인중개사에게 부과되는 것은 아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게시 의무 위반했을 때 100만 원 이하 과태료 부과 사유라는 것도 같이 알고 있어야 된다. 이걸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사무소 명칭 사용 의무하고 명칭 사용 금지 의무가 나와 있어요. 사무소 명칭 사용 의무, 사용 금지 의무 이걸 한번 봐드릴게요. 자, 이것은 우리가 다시 볼게인데, 자, 이 간단하게 판서를 한번 볼게요. 자, 사무소 명칭 사용 의무에서 개공입니다. 자, 개공은 어떤 명칭을 써야 되느냐? 이 명칭을 써야 돼요. 공인 중개사 사무소 이 명칭을 쓰든지 또는 부동산 중개라는 명칭을 사용을 해야 된다. 자, 둘 중 하나입니다. 자, 둘 중 하나. 그래서 이 공인중개사 사무소 명칭을 쓰든지 부동산 중개란 명칭 둘 중 하나 쓰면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호박공인중개사 사무소 이렇게 쓰면 적법입니다. 자, 호박부동산 중개 이렇게 써도 적법이 되는 거죠. 그러면 공인중개사 호박사무소 이렇게 쓰면 맞냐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 사무소 호박 이렇게 써도 맞냐 이 말이에요. 맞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문자 배열은 자유롭다는 것이요. 그러니까 공인중개사 사무소 문자만 들어가면 호박이라는 단어를 앞에 쓰든 중간에 쓰든 뒤에 쓰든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호박 부동산 중개, 부동산 호박 중개, 부동산 중개 호박 그래도 맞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문자 배열은 자유롭습니다. 문자 배열은 자유롭다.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개업공인중개사는 사무소 명칭에 공인중개사 사무소 부동산 중개 문자를 써야 된다. 근데 이제 부칙 6조 2항에 규정된 개업공인중개사 있잖아요. 중개인. 중개인들은 자격증이 없는 개공이잖아요. 그래서 부동산 중개란 문자만 써야 돼요. 공인중개사 사무소 이 문자를 쓰면 안 됩니다. 중개인들은 자격증이 없기 때문에 부동산 중개란 문자만 써야 돼요. 호박 부동산 중개 이렇게. 근데 공인중개사 문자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자, 그렇죠? 그러면 이 개업공인중개사가 이 사무소 명칭 표기 위반하든 중개인이 명칭 표기 위반하든 이건 전부 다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사유가 되는 겁니다. 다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사유란 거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죠? 자, 이것이 사무소 명칭 사용 의무가 되는 겁니다.